자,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심박수가 빨라지는 동성빈맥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반대로 동성에서 나오는데 좀 천천히 뛰는 맥, 동성서맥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전도를 보시면 맥박이 분당 60에서 100까지를 정상적인 맥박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50회다 분당에, 그럼 좀 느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서맥이라고 그러죠. 그 지휘자가 좀 천천히 지휘하는 맥, 즉 동성에서 천천히 지휘해서 나오는 맥을 동성서맥이라고 얘기합니다. 대개의 동성서맥, 마라토너 같은 분들은 동성서맥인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원래가 천천히 뛰는 거예요. 그런 것을 병적이다라고 얘기하지는 않고 그냥 동성서맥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증상이 없어요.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큰 병원에 안 가셔도 됩니다. 아, 나는 그냥 동성서맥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반대로 밑에 그림을 보시면 굉장히 간격이 벌어졌죠. 그죠? 앞에 조그만한 봉우리가 있고 뾰족한 거 큰 거 나오잖아요. 그게 원래 정상적인 맥이 딱 나오고, 자, 그 다음에 한 1초쯤 후에 나와야 되는데 잘 보시면 없어요. 그러다가 한 지금 보면 한 5초나 6초 정도 후에 다시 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얘는 뭐냐면 피가 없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동성에서 이 지휘자가 갑자기 지휘를 안 해. 그러면 이 심장은 전체적으로 같이 쉬어버려요. 우리 인간은 뇌에 계속 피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저 정도 한 5초, 6초 이렇게 지휘자가 가만히 있으면 심장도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피가 공급이 안 되잖아요. 그럼 뇌에 안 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기절합니다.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영어로는 sinus pause라고 그래요. 쉰다, 병적입니다. 이럴 때는 병원에를 꼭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고 필요하다면은 인공적으로 박동기, 즉 인공적인 페이스메이커를 집어넣는 시술을 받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